22년 11월 36번입니다. The right은 권리를 right이라고 해요. 어떤 권리인지 살펴볼게요. To be forgotten. forget이 있단데 수동태니까 뭐 할 수 있는 권리? 잊혀질 수 있는 권리. 나 좀 잊어주세요 라는 그 권리. 이러한 권리는 권리인데 distinct, 구별이 되어지는 권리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연관이 된 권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는 뭐로부터라고 했는데 이게 공통 목적어예요. 얘가 공통 목적어. 자, 누구랑도 구별되고 사생활의 권리와도 뭐 되고 구별되고 사생활의 권리하고도 뭐 된 연관된 권리가 잊혀질 수 있는 권리라고요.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요 구별되기도 했고 뭐 되기도 했다. 관련된 거다. 잊혀질 수 있는 권리는 사생활하고 관련되기도 하고 는이기도 하고 아니면 반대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사생활의 권리라고 하는 것은 among other things, 그냥 무엇보다라는 숙어로 갑니다. 무엇보다도 정보에 대한 권리예요. 어떤 정보인지 살펴볼게요. 전통적으로 여기는 여겨지는 겁니다. 사생활은 뭐 돼야 된다 그래요? 그렇죠. 당연하죠. 보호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적이라고요? 개인적이라고요. 개인적이라는 얘기는 공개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공개되지 말아야 하는 개인적인 권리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네, 그거다라는 거죠. 자, 대조적으로 공개되면 안 되는 보호돼야 되고 개인적인 정보를 사생활이라고 했다면 대조적으로 그럼 잊혀질 수 있는 권리는 보호되지 않아도 되고 뭐 돼야 되는? 공개되어야 되는 권리라고 하겠네요. 이 권리는 be applied, 적용되어집니다. 정보에. 아, 공개돼야 된다니까 무슨 영역이라고 아예 대놓고 해버렸어요? 공공의 영역이라고 아예 대놓고 해버렸네요. 공공의 영역. 보호될 필요가 없고 공개될 수 있는 것을 공공의 영역이다. 보호 필요 X. 보호 X. 또 그 다음 공개 동그라미. 공개 동그라미. 이렇게 돼야 되는 영역이다. 잊혀질 수 있는 권리는 광범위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권리를. 개인의 권리를.
자, forever를 살짝 가로치면 정의되는 겁니다. 정의되는 거. 특정한 시점, 어느 때, 제때라고 하는 건 어느 때, 어느 시점이라고 해놓읍시다. 어느 시점, 어느 시점에 특정한 시점에서 나온 정보에 의해서 영원히 정의되지 말아야 하는 것. 쟨 저런 사람이야 라고 정의되지 말아야 하는 개인들의 뭐? 권리라고요. 자, 잊혀질 수 있는 권리는 내가 옛날에 잘못을 했거나 잘했거나 그것을 딴 사람들이 기억하지 말고 잊어줘야 돼요. 그럼 내가 잘했거나 잘못했던 거로 갑시다. 내가 어느 시점에 어느 시점에 어떤 거로 잘못을 했어. 그런데 나의 잊혀질 수 있는 권리는 영원히 뭐 되면 안 돼. 영원히 정의되면 안 되는 권리인 거야. 이해가 됐지? 자, 첫 번째, 무슨 영역에 속한다? 공공의 영역이니까 뭐 된다? 공개된다라는 거야. 맞지? 그 다음 두 번째는 하지만 영원히 정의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기도 하다라는 거죠. 다 아셔도 되는데요. 잊어주세요 라는 거죠. 그런 권리에 대한 하나의 이유가 바로 to allow. Allow는 to를 생각해 주세요. Allow는 목적 보어에 누가 온다? to가 오는 겁니다. To. 개인들이 move on, 살아가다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move on with. 그들의 삶을 살아가도록 해주고 또 특정한 사건이나 기간, 그들의 삶에서 특정한 사건이나 기간에 의해서 이게 뭐예요? not은 여기 to를 이쪽으로 해주시면 돼요. 요거랑 똑같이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not to be 이렇게 to자를 여기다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얘랑 똑같이. 그러면 영원히 뭐 되면 안 된다? 정의되면 안 되는 거예요. not을 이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특정한 삶을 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영원히 정의되게 되지 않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자, it은 가주어니까 가주어 처리해 주시고 가주어 처리해 줄게요. 진짜 찾읍시다. 진짜. 저기 멀리 프랑스 뒤에 쉼표 뒤에 누구 있어요? 접속사 that절이 있죠? 여기까지가 진주어예요. 할게요. 심지어 과거의 범죄 유죄 판결도 뭐 하라고 해줘야 되는 거야. 얘네들은. 방금 우리가 읽었던 거는. 정의되면 안 되니까 뭐 해주세요?
잊어주세요. 그러니까 결국 뭐 되어져야 되는? 소모된다. 즉 잊혀져야 한다라는 거죠. 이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동의 안 할 수도 있죠. 그 다음 should not인 거예요. 계속 한 사람의 삶에 영향을 계속 끼치면 돼야 안 돼요? 안 된다라고 몇몇의 나라인 영국과 프랑스 같은 몇몇의 나라에선 오랫동안 인식했다, 인식됐다. 인식됐다, 수동. 인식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왜? 앞에 논조예요, 그냥. 잊혀질 수 있는 권리가 이 두 나라에 있었으니까 과거 범죄 유죄 판결도 결국에는 뭐 되어져야 된다? 소모돼서 잊혀져야 되고 영향을 끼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다고요. 그냥 이렇다라는 거지 동의하고 안 하고는 저는 동의 안 해요. 예, 뭐 그렇다고요. 어찌됐건. 불구하고라는 전치사예요. despite랑 바꿔 적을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In spite of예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적혀 있으면 무조건 틀려요. 될까 생각도 하지 말아요. 이 두 개 아니면 시험 문제에서 다른 거 고르라고 하면 무조건 틀리는 거예요. 그냥 이거 두 개 아니면 무조건 틀려요. 전치사예요. 두 개 다. 이유에도 불구하고 지지하는 거. 뭐 할 수 있는 거? 잊혀질 수 있는 권리를 지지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죄 지은 사람을 잊어준 건 좀 그렇지 않나? 라고 하지 않을까? 맞지? 그래서 잊혀질 수 있는 권리는 때때로 come into conflict. 무슨 권리? 다른 권리와 충돌한다라는 거. 과거의 범죄 유죄 판결을 잊어, 그러니까 범죄자의 잘못을 잊어줄 수 있는 개에게는 잊혀질 권리가 있기는 하지만 그럼 피해자는 어떡할 건데? 라는 거죠. 이해가 됐죠? 따라서 예를 들면 공식적인 예외 조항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식적인 예외가 be made, 만들어졌다. 뭐에는? 안보, 공공보건적 이유에는 공식적인 예외가 있다. 뭐? 잊혀질 수 있는 것에 대한 예외가 있다라는 거예요. 잊어주면 안 되는 것도 있다.